네, 오늘 화요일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조롱하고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예수의 눈을 가리고 물었습니다. 누가 때리는지 알아맞혀 보아라. 사람들은 온갖 말로 예수께 모욕을 해댔습니다. 날이 밝자 백성들의 장로들 곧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공회를 소집했고 예수께서 그들 앞에 끌려가셨습니다. 그들이 말했습니다. 네가 그리스도라면 그렇다고 우리에게 말해보아라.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해도 너희는 믿지 않을 것이다. 또 내가 너희에게 물어보아도 너희는 대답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게 될 것이다. 그러자 그들이 모두 물었습니다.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그라고 너희가 말하고 있다. 그러자 그들이 말했습니다. 더 이상 무슨 증언이 필요하겠소? 우리가 직접 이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들었으니 말이오. 네, 묵상하기를 보겠습니다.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과 하나이신 예수님을 피고석에 세워놓고 신문하는 상황은 참으로 아이러니합니다. 예수님의 눈을 가리고 조롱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자기들의 눈이 가려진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신성모독죄로 처리할 단서를 잡기 위해 스무고개 하듯 질문을 하지만 정작 자기들이 메시아를 모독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이처럼 영적 눈과 귀가 가려지면 주님을 볼 수도 진리를 깨달을 수도 없습니다. 반면 그럼에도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정체성을 분명히 밝히신 예수님께 주목하기 바랍니다. 우리도 세상이 믿든 안 믿든 세상이 조롱하든 칭찬하든 상관없이 인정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이 수많은 백성들이 예수님이 이제 고난을 받으시기 이전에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이야기를 하며 종려나무가지를 들고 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입성하실 때 되게 막 환영을 하는 모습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요, 자신의 그 세상적인 세속적인 그저 로마라는 압제에서 구원하기 위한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로마라는 압제라는 그 정치적인 개념의 구원을 바라고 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원자가 오셔서 우리를 이 압제 속에서 구원하실 것이다라는 생각이 이렇게 틀어박혀 있었기 때문에 이 구원자가 그냥 당장 이 자신들의 삶 속에 이런 어려움들을 구원해 줄 것이라는 자기 생각 그리고 자기 시선으로 그것들을 판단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사역은 그게 아니었어요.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들의 아주 근본적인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죠.
근데 여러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자꾸만 우리 예수님을 세상적인 시선으로 판단을 하려고 해요. 신앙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이 모든 것들, 신앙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자꾸 내 시선으로 이 생각을 하다 보면 오늘 보십시오. 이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신성 모독죄로 이렇게 넣은 것도, 그리고 그 안에 <clears throat> 있었던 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보고 그렇게 조롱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어쩌면 우리가 이런 모습들을 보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정체성을 좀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상도 나에게 너는 누구냐, 너는 어디에 속한 사람이냐고 계속 물어와요. 오늘 이 적용하기를 통해서 보면 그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을 하실 수 있겠습니까? 이 대답을 오늘 하루 종일 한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 앞으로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사순절 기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며 그분으로부터 나오는 참 진리와 은혜로 우리의 삶이 덮어지며 우리의 삶 속에서 세상의 시선이 아닌 정말 주님만 바라보며 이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능력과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코로나와 오미크론으로부터 보호하시고 매 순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행복이 우리들의 삶 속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